수많은 보험 상품들 사이에서 어떤 것이 나에게 가장 적합할지 막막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보험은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는 중요한 수단이기에 신중하게 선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선 자신의 현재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어떤 위험에 가장 취약하다고 느끼시는지, 그리고 어떤 종류의 사고나 질병에 대한 보장을 원하는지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고 계신다면 사망보험이나 종신보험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고, 건강에 대한 염려가 크다면 실비나 암보험 같은 의료보장에 더 집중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현재의 소득과 지출을 고려하여 보험료로 지출할 수 있는 적정 예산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험은 장기적으로 납입해야 하는 비용이므로 무리하게 높은 보험료를 설정하면 나중에 유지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예산 범위 내에서 최대한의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을 찾아야 합니다. 다양한 보험사의 상품들을 비교해보는 것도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같은 종류의 보험이라도 회사별로 보장 내용, 보험료, 특약 구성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인터넷 비교 사이트를 활용하거나 여러 보험사의 정보를 직접 찾아보면서 자신에게 유리한 조건을 가진 상품을 선별해보세요. 계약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는 과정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보장 범위, 면책 조항, 계약 해지 시 환급금 등은 반드시 숙지해야 할 부분입니다. 작은 글씨로 쓰여진 내용이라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명확하게 질문하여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혼자서 결정하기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믿을 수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전문가의 조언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상황과 니즈를 명확히 전달하고 그들의 설명을 바탕으로 스스로 최종 결정을 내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험은 한 번 가입하면 끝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결혼, 출산, 이직, 건강 상태 변화 등 삶의 중요한 변화가 생길 때마다 현재 가입된 보험이 여전히 나에게 적합한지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보장을 추가하거나 변경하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나에게 꼭 맞는 보험을 찾는 것은 어렵지만 그만큼 가치 있는 일입니다. 시간을 들여 꼼꼼하게 알아보고 신중하게 선택한다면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든든한 대비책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